안녕하십니까. 와, 오늘 또 기사 대집이 손님 안 팔라고 그런 거 또 한 점 사왔습니다. 잘 보시오. 수양부들 보세요. 요 대집이는 우리가 잘 보면은 생각할 점이 많아요. 고려시대 귀족 문화, 그게 집안의 연못입니다. 연못. 연못을 탁 갖고 와갖고 수양버들, 갈대, 오리, 잘 보십시오. 참, 참 너무 아, 아름답습니다. 이 팔백 년 전에 이 그릇을 가, 가지고 이런 문양을 내어 가지고 참 썼다고 하는 게 우리가 세계적으로 참 문화를 팔백 년 전에 즐기고 살았어요. 수양버들 참 이런 그림을 보고 참 이게 팔백 년 전 그림입니다. 갈대 한번 보세요. 오리, 기사년, 글자 정말 좋습니다. 참 팔백 년 전에 우리가 이런 그릇을 썼다고 하는 자체가 요 뒤, 뒤에 보면은 보상당초문, 이 보상당초문이라고 하는 거는 이 그림을 어디에서 시작해갖고 어디에서 끝나는 건가 그거를 몰라요. 시작과 끝이 없습니다. 이 생명이 계속 이어진다, 이 뜻이 아닌가요? 그 보상당초문이라고 하는 게 저는 불교 용어를 몰라가지고 <laughs> 제가 알기로는 이, 이 보상당초문이라고 이 어디서 그림이 시작돼 갖고 어디에서 끝난지 기가 막힙니다. 참 이런 물건을 갖고 탐복을 안 하면은 우리 대한민국에 어, 이 세계적인 그림을 가지고 요 운학 한번 보세요. 운학. 이 하늘 천상, 이 하늘나라에 이 학이 팍 날아요. 이게 둥실둥실둥실. 이는 올라가는 학, 요는 내려오는 학. 야, 보상당초문 그릇. 이제 이거 팔고 나면 이제 하나 구할 데 없습니다. 마지막 남은 거. 아, 먼저 또 참 너무 싸게 팔아가지고 이런 거 한 개 매덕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이 그릇이 굽으려면은 요 그 그림 그린데 그 촉을 구이 구이하고 싹 파내고 벽토를 집어넣고 황토를 엮고 그림 그리 가지고 그림을 붓으로 그리 가지고 그릇 데칼을 가지고 파내 가지고 벽토 집어넣고 황토 엮고 이래갖고 굽은 거예요. 그러면은 이 청자는 이 벽토가 아니기 때문에 같은 성질이 틀리기 때문에 이게 예를 들어서 처음에 요 그릇을 굽으면은 한 삼십 퍼센트가 줄어진대요. 그러면 그 상감 집어연한 데가 이리 완벽하게 안 논답니다. 이게 몇백 개를 굽어도. 그러니까 우리 이 기사 이 수양부들 우리 써놓은 게 근 뭐 한 이백 년 이렇게 계속 굽어도 그런 거 몇 개 없어요. 제가 볼 때는 뭐 한, 한 기사는 한 열 개 봤나, 박물관하고 총.
제가 뭐 이 장사 뭐 하루 이틀 한 것도 아니고 한 사십오 년을 했는데 참 너무너무 좋습니다. 이 어디 하나 갈대고 뭐시고 흠잡을 데가 있습니까? 이 팔백 년 전에 이 그림을 그려 갖고 이 판에 가지고 이러면은 이 판의 부위가 흙이 이 성분이 틀리기 때문에 이리, 이런 식으로 상감이 분량이 엄청나게 많이 나와요. 그리고 이런 거를 이리 완벽하게 하나 꼽으려고 요, 요 시대에는 딱 인터넷 치보면은 고려에서 그 노국공주를 딱 데리고 와가지고 이 답례품으로 이런 물건 잘 보십시오. 저는 이해가 안 갑니다. 이런 물건이 몇 억도 안 가고 몇백이라 군이 나는 이천오백, 삼천 아니면 이제 안 팔랍니다. 제가 보고 즐, 즐길랍니다. 이거 예를 들어 고려시대 귀족 집 정원인데 연못 정원입니다. 이게 한마디로 이야기해서 얼마나 이 물건이 자신있게 굽으려고 왕실에 주려고 연도도 기사년이라 딱 내어가지고 이 굽었겠습니까? 이게 대한민국의 최고의 때깔입니다. 이 때깔이. 오늘 참 힘들게 구입했어요. 삼삼하게 잘 보시고 매병이라든가 뭐 이런 수양버들 오리 이런 거 있으면은 요 그림을 참고로 해가지고 그림이 이 이런 거는 딱 실수가 없어요. 완벽한 물건입니다. 잘 감상하시고 이러 구입하시기 바랍니다. 기사년 청자 대집이 이런 거는 구할 수도 없고 참, 잘 보시고. 아, 요 두 점은 내가 갖고 싶은데 한 점은 유병언 팔아라 해갖고 며칠 있으면은 시집갑니다. 요거는 오늘 근거히 사왔고, 아이고 참. 잘 보십시오. 아, 요 청자 한번 봐보세요. 요도 요 나름대로 상감이 넓고 이 배자로 이 아자로 이런 넓게 해놨지요. 이 아자고 요는 이 아자가 이거 요 딱 그러게 이 수초라 봐야 돼. 수초. 연못에 수초가 딱 이렇게 난인가? 이 연못인 게 수초로 봐야 되겠죠. 아자가 아니고 이리 정밀하게 했어요. 이게 예를 들어서 세계 시장에 가갖고 이 팔백 년 전에 이런 그림을 그려가지고 상감을 이었다고 하면 어느 나라도 없어요. 이런 걸 보고 참 고고학자들이 기절합니다. 외국 사람들이. 왜 코리아인데요? 코리아라고는 이 고려시대 어, 고자 어, 이거는 벌써 삼천 년간이 이어옵니다. 고구려, 고려. 잘 보시고 청자 이것도 보시고, 참 청자 이것도 진짜 고급인데 약간 흠 있다고. 이 팔백 년 된 거 몇십만 원이래요. 몇십만 원. 참 이라 골동품 장사 해야 되겠습니까? 말아야 되겠습니까? 옛날에 이런 거 파편 한 개를 어? 이 그릇이 그때 당시 때 금의 열 배인데 이게 진짜 제가 볼 적에는 잘못해도 한참 잘못된 거예요. 고미술품이. 이 그때 당시 이 청자 일색으로 이 굽으라고 하면 얼마나 힘든데. 와, 잘 보십시오. 기사년 인터넷 딱 치면은 이런 기사년 딱 치면 고려시대 딱 연대가 나와요.
잘 보셨죠?